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인생에서 말년이 왜 그토록 중요한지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말년은 단순히 생의 끝자락이 아니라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입니다. 여러 연구 결과에 따르면 사람들은 노년기에 접어들면서 자신의 삶의 의미를 찾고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성찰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한 연구에서는 노인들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자신의 인생에서 의미 있는 순간들을 이야기할 때 말년을 중요하게 언급했습니다. 이런 통계들은 말년이 우리의 삶에 어떤 가치를 더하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다양한 경험을 통해 축적한 지혜와 가치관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말년이 단순히 편안하게 보내는 것이 아니라 인생의 깊이를 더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기 위한 기회가 될 수 있음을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우리는 젊은 시절에 무언가를 성취하기 위해 끊임없이 달려왔습니다. 직장 내 성과, 가족을 부양하는 것, 그리고 사회에서의 인정 등이 그것입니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서 진정으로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 고민하게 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무엇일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은 우리의 삶을 한층 더 깊이 이해하게 만들고, 그렇게 얻은 지혜는 단순히 개인적인 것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과 나누었을 때 더욱 큰 가치를 갖게 됩니다. 경험과 지혜의 공유. 우리가 젊은 시절에는 일에 몰두하느라 가족과의 소중한 시간을 놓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말년이 되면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가족, 특히 자녀와 손주들과 나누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예를 들어 제 친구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는 자신의 할아버지와 많은 시간을 보내며 그로부터 다양한 인생의 교훈을 얻었다고 합니다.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공원에서 산책하면서 겪었던 일화들을 나누어 주셨고, 이러한 이야기들은 친구에게 큰 영감을 주었습니다. 이런 경험은 자녀나 손주들에게 우리의 삶의 이야기를 전달하는 중요한 매개체가 됩니다. 우리가 겪었던 어려움과 그것을 극복한 방법, 그리고 그 과정에서 배운 교훈들은 다음 세대에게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중요한 선택의 기로에 섰을 때 우리가 겪은 이야기를 통해 그들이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지혜는 또한 지역사회와의 관계에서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우리는 젊은 시절에 바빠서 주변 사람들에게 신경을 쓰지 못했지만 이제는 진심으로 이웃과 소통하고 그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지역의 자원봉사 단체에 참여하거나 지역사회에서 필요한 활동에 나서는 것처럼 말이죠. 이런 활동은 우리에게 단순히 기쁨을 주는 것이 아니라 지역사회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자원봉사 활동을 통해 우리는 이웃과의 관계를 더욱 돈독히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한 노인 복지관에서 자원봉사로 식사를 제공하는 활동을 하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누고 그들의 이야기를 듣는 것은 정말 값진 경험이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그동안의 경험을 통해 얻은 지혜를 주변 사람들과 나누고 그들과의 관계를 더욱 깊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말년의 또 다른 중요한 측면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말년은 우리가 지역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특별한 시기입니다. 젊었을 때는 개인의 성공과 성취에 몰두하느라 이웃이나 사회와의 관계를 소홀히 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서 우리는 지역사회의 일원으로서의 책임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이제 단순히 개인적인 성취에 그치지 않고 사회에 환원하고 이를 통해 더 큰 의미를 만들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봉사나 기부는 말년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활동입니다. 예를 들어 지역사회에서 노인들을 위한 지원 활동에 참여하거나 저소득층 아동을 위한 공부방을 운영하는 자원봉사에 참여하는 것은 좋은 시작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을 통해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들을 나누고 동시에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습니다. 저의 아버지는 매주 일요일마다 동네 아이들에게 무료로 영어를 가르치곤 했습니다. 그는 그 아이들이 더 나은 미래를 가질 수 있도록 돕고 싶다는 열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작은 실천이 어떻게 이웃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는지를 저 또한 느낄 수 있었습니다. 자원봉사를 통해 느끼는 보람은 단순히 개인적인 만족을 넘어서는 경험이 됩니다. 지역사회의 일원이 되는 것은 우리에게도 큰 자부심을 안겨줍니다. 우리 손주들에게 할아버지나 할머니가 사회에서 어떤 기여를 했는지를 보여주는 것은 그들에게 책임 있는 삶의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모범이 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지속적으로 지역사회와 소통하고 그들에게 필요한 존재로 남아 있어야 합니다. 또한 말년에는 우리의 경험을 바탕으로 사회 문제에 대해 더 깊이 고민하게 됩니다. 우리는 젊었을 때는 개인적인 문제에 집중했지만 이제는 손주와 자녀들이 살아갈 미래에 대해 더 진지하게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 삶의 작은 행동이 자손들에게 더 좋은 환경을 남기는 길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러한 마음가짐은 단순히 생각에 그치지 않고 구체적인 실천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예를 들어 플라스틱 사용을 줄이거나 재활용을 생활화하며 자연을 아끼는 습관을 자녀와 손주들에게 자연스럽게 전수하는 것이죠. 이러한 행동들은 다음 세대가 살게 될 세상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제 말년의 또 다른 중요한 측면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말년은 우리가 살아온 시간 동안 쌓아온 관계의 중요성을 깊이 깨닫게 되는 시기입니다. 젊은 시절에는 직장과 가족 중심의 관계가 주를 이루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우리는 오랜 친구와의 소중한 만남을 통해 과거를 돌아보게 됩니다. 그러한 만남은 우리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뿐만 아니라 서로에게 격려와 지지를 주는 소중한 계기가 됩니다. 오랜 친구와의 만남은 우리에게 과거를 회상하게 하고 그 시절의 웃음과 눈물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줍니다. 이러한 경험은 지금 이 순간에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지를 상기시켜 줍니다. 친구들과의 소중한 시간은 우리가 느끼는 외로움을 덜어줄 뿐만 아니라 서로의 인생에서 격려와 지지를 주고받는 계기가 됩니다. 예를 들어 친구와 함께 차를 마시며 나누는 이야기들은 그간의 삶의 이야기를 공유하고 서로에게 힘이 되는 시간을 만들어줍니다. 또한 새로운 인연을 만드는 것 또한 매우 중요합니다. 나이가 들어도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은 우리에게 새로운 경험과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커뮤니티 센터나 문화 강좌에 참여하여 새로운 취미를 찾거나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자신의 시야를 넓힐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새로운 만남은 우리의 삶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고 세상을 다르게 바라보는 시각을 선사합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어도 계속해서 성장하고 변화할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이러한 만남은 우리가 스스로를 돌아보고 내면의 목소리에 귀 기울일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스스로에게 집중하고 자신의 감정을 살피는 과정은 말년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주는 요소입니다. 일상 속에서 바쁘게 살아왔던 시간들 속에서 스스로의 감정을 잊고 지내온 사람이라면 조용히 앉아 자신을 바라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는 자기 성찰의 기회가 되어 우리가 어떤 삶을 살아왔고 앞으로 어떤 삶을 살아갈 것인지를 깊이 고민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자기 성찰의 과정에서는 종종 일기 쓰기나 명상과 같은 활동이 큰 도움이 됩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정리하는 과정은 내면의 평화를 찾는 과정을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매일 저녁 자기 전에 그날의 일들을 기록하거나 감정의 흐름을 적어보는 것은 우리가 느끼는 것들을 명확히 하고 자기 이해를 돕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이러한 작은 습관이 쌓여서 큰 변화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말년에는 이러한 자기 성찰이 우리 삶의 방향성을 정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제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와의 관계도 다시 돌아봐야 합니다. 말년은 지역사회의 일원으로서의 역할을 더 깊이 고민하게 되는 시기입니다. 이웃과의 소통, 지역 행사에 참여 등은 모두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요소가 됩니다. 친구나 이웃과의 관계는 단순한 인맥을 넘어서 서로의 삶을 지탱해주는 중요한 지지망이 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의 존재가 주변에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를 느끼게 됩니다. 또한 그 과정에서 우리 자신의 이야기를 나누고 타인의 이야기를 듣는 기회를 갖는 것은 서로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기회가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러한 관계를 더욱 의미 있게 만들 수 있을까요? 첫째로, 주변 사람들에게 진정한 관심을 가지고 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한 안부 인사에 그치지 않고 그들의 이야기에도 귀 기울이고 필요한 도움을 줄 수 있는 기회를 찾아보세요. 이러한 진정한 관심이 쌓여서 더욱 깊이 있는 관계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매주 이웃과 함께 요리나 운동을 하며 시간을 보내는 것은 서로를 이해하고 가까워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 또한 함께 시간을 보내며 새로운 활동에 도전하는 것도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예를 들어 지역사회의 자원봉사팀에 참여하거나 정기적으로 책 모임이나 영화 감상 모임을 조직하여 서로의 생각을 나누는 시간을 갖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우리의 삶을 더욱 의미 있게 만들어주며 동시에 새로운 친구를 만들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말년의 삶에서 잊지 말아야 할 행동 제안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말년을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행동 계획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사회에 기여하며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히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것에 그치지 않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첫째, 자원봉사 활동에 참여하는 것을 적극 권장합니다.
지역사회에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봉사하는 것은 우리에게 큰 보람을 안겨줍니다. 예를 들어 지역아동센터나 노인복지관에서의 자원봉사는 그 자체로도 큰 의미가 있습니다. 자녀와 함께 봉사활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나눔의 가치를 배우고 실천할 수 있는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험은 가족 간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시켜줄 뿐만 아니라 사회에 대한 책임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둘째, 자신이 좋아하는 취미나 관심사를 기반으로 새로운 활동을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그림 그리기, 음악 연주 또는 정원 가꾸기와 같은 활동은 우리에게 정신적인 안정과 즐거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러한 취미 활동을 통해 새로운 사람들과의 만남도 이루어질 수 있으며 그 과정에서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경험을 나눌 수 있습니다. 셋째, 자기 개발을 위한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온라인 강의나 책을 통해 새로운 지식을 쌓는 것은 매우 유익한 경험이 될 수 있습니다. 최근에는 다양한 주제에 대한 온라인 강의가 많이 제공되고 있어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에 대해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역사나 철학과 같은 주제를 배우며 깊이 있는 사고를 할 수 있고 그 과정을 통해 새로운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넷째, 자연과의 접촉을 늘리는 것도 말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매일 산책이나 가벼운 운동을 통해 신체 건강을 유지하고 자연의 변화를 느끼며 마음의 평화를 찾을 수 있습니다. 자연은 우리에게 많은 위안을 주며 그 속에서 스스로를 돌아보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주말마다 근처의 공원이나 산을 찾아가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는 것은 심리적인 안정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까운 사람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가족이나 친구들과의 정기적인 모임을 통해 서로의 삶을 공유하고 그들을 지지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이러한 소통은 우리의 삶의 질을 높여줄 뿐만 아니라 우리가 느끼는 외로움을 줄여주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제 결론 부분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인생에서 말년이 왜 그토록 중요한지에 대해 여러 측면에서 살펴보았습니다. 말년은 단순히 생의 마지막 단계가 아니라 우리가 쌓아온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사회에 기여하고 새로운 관계를 맺고 자신을 돌아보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또한 이러한 경험을 통해 우리는 주변 사람들과의 유대감을 강화하고 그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기회를 가지게 됩니다. 결국 오늘 이야기한 여러 가지 포인트는 우리가 어떻게 하면 말년을 더욱 의미 있게 보낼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자원봉사, 새로운 취미, 자기개발 등 다양한 방법으로 말년을 풍요롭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우리가 가진 것들을 나누고 그 과정에서 더욱 깊은 인간관계를 맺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기를 바라며 앞으로도 서로의 경험을 나누고 함께 성장하는 시간을 가져봅시다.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언제나 건강하세요.